한 남자가 냉동고에 얼음을 먹고 있죠. 그러다 갑자기 울음을 터뜨립니다. 오래된 과제서 곰팡이를 긁어내네요. 그 위에 캐비어를 올려 먹어보지만 가진 음식이라곤 그게 전부였죠. 이 저택에 갇힌 지는 벌써 삼 일째. 그는 유명한 그림을 훔치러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나가려다 암호를 틀리는 바람에 보안 시스템이 작동하고 말았죠. 모든 문은 잠겨버렸고 동료와의 통신마저 끊깁니다. 절망에 빠져 현관문을 보았습니다. 비싼 목재로 만들어졌더군요. 단검으로 문을 찌르기 시작합니다. 구멍을 하나 뚫었지만 나무 뒤에는 강철판이 있었죠. 물을 찾으러 부엌으로 가봤지만 주밸브는 잠겨있는 상태. 가스도 음식도 없습니다. 냉장고엔 유통기한 지난 소스뿐이었죠. 다음날 그는 과일이 돌 조각인 걸 깨닫습니다. 유리창을 향해 하나를 던져보지만 돌은 찌그러지고 유리는 멀쩡하네요. 바로 그 순간 에어컨이 자동으로 온도를 높이기 시작합니다. 열을 식히려 수영장 물을 사용해보지만 소금물로 가득 차 있었고 심지어 어항물도 바닷물이었죠. 그는 책을 찢어 돋보기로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연기를 화재 감지기로 향하게 하죠. 예상대로 집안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마실 물은 얻었지만 모든 전자제품이 망가져버립니다. 여전히 갇힌 신세. 채광창 아래로 가구를 옮겨 임시 사다리를 만드네요. 비싼 꽃병을 깨 두 조각을 보호 안경으로 쓰고 천천히 올라가 채광창을 쳐보지만 시멘트에 단단히 박혀 있습니다. 나무를 깎아 직접 도구를 만들고 나사를 하나씩 풀기 시작하죠. 모든 판자를 다 쓰고 나서야 마지막 나사를 겨우 빼냅니다. 벽에 메시지를 남긴 채 그는 사다리를 올라 마침내 탈출합니다.